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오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파이브지 리퍼폰은 상태가 우수하고 가격에 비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리뷰를 꼼꼼히 살펴보며 현명한 구매를 추천합니다. 배터리 점검은 필수. 사 위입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리퍼폰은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배송도 빠르고 안전하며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. 좋은 선택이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중고폰 구매 후기. 깨끗한 상태에 딸도 기뻐했고 필름과 커버까지 있어 새 폰 느낌이었어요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훌륭합니다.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. 이 위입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 리퍼폰을 구매해 딸이 기뻐하며 만족해하는 후기입니다. 상태가 깨끗하고 필요한 액세서리가 제공되어 더 기분 좋았어요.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리퍼폰. 상태도 깨끗하고 구성품도 잘 갖춰져 있어 만족스러워요. 가성비 좋은 중고폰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